이 원통형 보일러, 연탄 보일러 3구짜리인데 스테인레스 코일 보일러라고 해놨네요. 3형 보일러. 이 동네에 와서, 여기 시골에 와서 사귀었는 그 동생이 이것을 뭐 떼내면서 기름 보일러를 한다고 이걸 갖다 줄까 하는 걸, 아, 갖다 주면 고맙지 했더니 갖고 왔네요. 근데 가만히 보니까 이걸로 화목 보일러하고 화목 보일러 겸 난로를 만들면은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지금 점검을 해봅니다. 이 안에 파이프가 이게 뭐 온전한지, 또 이 안에 분명히 이 안에는 단열재 석면이 들었을 거예요. 석면을 걷어내고 다 분해해서 한번 보려고 합니다. 보고 이것으로 화목 보일러를 할만하면 이 안에다가 이 화통을 좀 가스통 큰 거 20kg 짜리를 하나 집어넣든지, 아니면 그거보다 좀 더 큰 거 어떤 걸 구해서 집어넣든지 하면은 화통이 굉장히 크니까 위에 공기는 막도록 하면 되니까 그렇게 해볼까 하고요. 한번 이제 계속해서 이제 변화 과정을 촬영해서 여러분들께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제 여기 보일러 3형 보일러인가 뭐 이거 심형 보일러인가 보일러 이거 해체를 다 했습니다. 해체해 보니까 요 파이프 이거는 스텐 파이프라서 요건 닦아보고 쓸만할 것 같고요. 그리고 이거는 위에는 철판이 보이는 데는 보니까 철판이 꽤 두꺼운데 여기 한 3T나 이렇게 되는 것 같은, 2.3T나 뭐 이렇게 되는 것 같은데, 여기 속에 들어있는 이 철판은 굉장히 얇아요. 그래서 이걸 갖고 그냥 <clears throat> 제가 생각하는 보일러는 만들 수 없을 것 같고, 지금 만들려 하면 철판값이 더 많이 들 것 같고, 그래서 이걸 갖고 이거하고 여기 다른 부품 요거 빼고 또 다른 부품들을 주워 못 와서 깡통 하나 고물점에 가서 하나 사든지 해서 이 안에 집어넣어서 불멍식으로, 시골에는 소각장을 만들어 달라는 사람들이 많아요.
그래서 불멍식으로 소각장 하나 만들어서 연기 안 나게 그렇게 하나 만들어 볼까 합니다. 요 밑에 그 우리 이웃에 사는 분이 뭐 집에 나오는 뭐 조금 이렇게 태우니까 그 뒷집에서 이제 외지에서 들어오신 분인데 아마 공무원을 하다가 들어오신 것 같아요. 근데 거기 연기가 나니까 그렇게 태우면 불법인 줄 모릅니까? 하고 막 야단을 치더래요. <laughs> 그렇다고 저희한테 와서 그런 이야기를 하길래 그 소각장 하나 만들어 쓰시죠 했더니만은 그 소각장을 하나 나보고 만들어 달라 그러네요. 그래서 그분들이 1톤 차를 하루 빌려 주셨어요. 그래서 저기 나무도 싣고 오고 했습니다. 했는데 뭐 차도 하루 빌려 주셨고 하니까 당연히 소각장 하나 만들어 드려야 되겠죠. 불멍식으로 만들어 놓으면은 연기도 안 나고 그러니까 말이 없겠죠. 예, 감사합니다. 저도 그거 한번 해볼까요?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
아니, 그 집에 할매 운동하고.
잘하신다.
야, 딱 맞다.
뒤로 빨리 가니까.
이제 끈다.
이 사이로 여기서 바로 이렇게 와야 된다. 이렇게 밑에 여기 고정하고 밑에 고정하고 위에 고정하고 그리고 고정 좀 해본다. 저 밑에 올리고 저기도 올리고 저기도 올리고.
자, 이제 소각로를 완성했습니다. 이게 처음에 말씀드렸다시피 원통형 3구 연탄 보일러, 그 후배가 갖다 주는 것 같고, 이제 안에 다 분해를 하니까 다른 거는 못 쓰겠고, 저기 있는 안에 그 스템 파이프 이렇게 감겨 있는 거, 골뱅이 형태로 감겨 있는 거, 그거는 나중에 닦아보면 쓸만하면 그건 쓸 수 있을 것 같고요. 그래서 이걸 갖고 소각로를 만들었습니다. 자, 이쪽으로 가고 안에 여기 아까 여기 만드는 거는 보셨겠지만은 이 안에 이것도 뒤에 뒷집에 여기 이사 온 분이 깡통을 한 개 또 얻어다 줘서 이걸 안으로 집어넣고 이렇게 소각로를 만들었는데, 모양은 뭐 그래도 괜찮죠. 이 가에 저기 있는 여기서 띄었는 철판을 붙이려고 하니까 철판이 너무 많이 싸가서 안 좋더라고요. 그래서 말고 그건 떼내고, 이게 이제 원리가 어떻게 되냐 하면은 이리로 밑에 이 통 안에는 밑에서 이 통 안에 있는 그 뭐 쓰레기는 밑에서 올라오는 산소를 갖고 이걸 태우게 될 것이고, 여기에서 이 구멍으로, 이 구멍을 몇 개 뚫어 놨어요. 구멍으로 들어가는 산소는 이 통하고 이 통하고 사이로 올라와서 이리로, 여기 사이가 있죠. 이리로 이제 나오면서 여기에서 올라오면서 태우는 거, 두 번 태우는 거죠. 이걸 두 번 태워서 산소가 이 부족해서 연기가 나는 거니까 두 번 태우면은 연기가 거의 안 나게 돼요. 자, 그러면 테스트를 한번 해볼게요. 되나 안 되나 한번 봅시다. 여기서 만약에 이래 갖고 만약에 연기가 좀 난다 하면 이걸 조금 더 작게 이걸 이 산소가 이쪽 안으로 들어올 수 있도록 이걸 좀 작게 이렇게 만들어 버리면은 분명히 연기는 나지 않습니다. 자, 한번 해볼게요. 자, 이거는 여기 과수원에서 가수원에서 이제 그 사과를 봉지 씌워요. 봉지 씌웠던 거 이게 종이를 떼갖고 전부 온 천지 날아다니지 못하게 이렇게 모아놓은 걸, 이걸 불살게 하라고 갖다 주는 거를, 불을 아궁이가 있으니까 아궁이에 불 살게 하라고 갖다 주는 걸 모아놨더니 사실 토치로 하니까 필요가 없어요, 잘. 그래서 이걸 한번 태워 보겠습니다. 이거 막 물이 들어가서 엉망이에요. 불 쏘가 구멍 이거 하는 걸 하나 만들어야 되겠네. 여기 구멍 뚫어서, 요 안에 구멍 뚫어서 토치 들어가는 거 하나 만들면 되겠네. 일단 이거는 그냥 태워보고. 멀리서 한번 찍어봐. 연기 거의 안 나죠? 연기가 아마 안 보일 거예요.
음,
불꽃만 올라오지 연기는 안 보여요.
음.
그래서 불꽃이 너무 많이 올라온다 싶으면 뚜껑을 이만큼 닫아버리면 되겠죠. 됐습니다. 이 정도 연기, 이 정도 이러면은 시골에서 방금도 산불 조심히 갔는데 아마 지나가도 모를 거예요.